안녕하세요. 미리말 킴입니다. 네. 오늘은 수업의 마지막입니다. 끝났고요. 삼 개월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음, 뭐, 많이 아쉬웠죠. 아쉬웠고, 다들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예전 같으면은 마지막 종강 파티식으로 맥주 한 잔을 같이 했을 텐데, 어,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못하죠. 그래서 각자 집으로 가는 거로 끝냈습니다. 수료증 받았고요. 그래서 카톡으로 제가 문자를 날렸죠. 나중에 코로나 끝나면 그때 다 같이 맥주 한잔 하는 거로, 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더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뭐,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모여서 뭐 맥주 한잔 할 기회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그동안 정도 많이 쌓이고 했는데, 어, 공감대도 많이 형성이 되고요. 그 열심히 했었던 우리 서로를 위로하면서 같이 지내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같이 모여서 이렇게, 어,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맥주 한잔 하고 하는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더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 이제 각자 이제 가, 자기의 일터로 돌아가고 자기가 맡은 일을 이제 시작, 새로 다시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어, 새로 강의를 이제 중급반으로 들어간 친구들도 있고요. 어, 토요반, 토요반에 들어간 친구들도 다 등록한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주중반에 등록한 친구들도 있고요. 아니면은 아직 생각이 많아서 결정을 못한 친구들도 있고, 그냥 여기까지 하겠다는 친구들도 있고, 저처럼 뭐 일월 달에 새로 다시 그때 기회 봐서 다시 하겠다는 사람도 있고요. 어, 그래서 뭐 그 그때 가보면 이제 알겠지만 저도 계속 할 겁니다. 근데 여의치 않으면 못할 수도 있는데요. 어, 이제 막 앞으로 토요일 날 어떻게 스, 어, 스트레스를 풀지, 어, 재밌는 게 뭐, 어, 일주일에 하나, 하나쯤 있었는데 그게 사라져 버리니까 마음이 좀 허하네요. 마지막으로 그 강사님께서, 피디님께서 숙제를 하나 내주셨습니다. 어, 사십사 기 공채 시험인가요? 케이비에스? 네, 그거를 녹음해서, 어, 피디님한테 피드백 받, 받을 수 있도록 메일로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수업에, 어, 마지막 과제를 내주셨네요. 어, 이것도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계속 인연을 이어간다는 기분으로, 어, 문자를 보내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계속 도전할 거고요. 어, 저는 어, 컨셉이 뭐라 그랬죠? 엔지가 없습니다. 계속 뭐 실수한 거 있으면 실수한 대로 받아들이고, 잘못된 거 있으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고치고 하면 되죠. 어, 앞으로도 용기를 가지고요. 더 끊임없이 계속 도전하는, 어, 미리말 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새로운 더블 세상을 맞이하신
어, 뭐 공채 결과에 상관, 상관없이요. 대원방송, 예, 상관없이 거기에 뭐, 어, 희비에 뭐 좌우되지 않고요. 흔들리지 않고 저는, 어, 그대로 받아들일 것이고요. 저는 제 나름대로 제, 어, 열심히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후회는 없어요. 그리고 뭐 잘못했으면은 못했으면 거기 시정하고 다시 고치고 더 발전된 모습으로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음을 비우고 해야만 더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말엔 씨비에스
항상.
오후 여섯 시 뉴스
네, 오늘도 이제, 어,
더 알고 싶은 기자가 삼천 명들이
사십오 기 그 인쇄물을 보고 시험 보듯이 이제 그 한 삼십 분 동안 서치, 서치하고, 그리고 이제 그 아홉 명인데요.
확진자가 날 정권 새벽을
한 명, 한 명씩 수험표를 받아들고 시험장에 입장해서 마이크에다 대고, 어, 연기하는 모습을 각자 해서 녹음을 했습니다.
증가와 그러면서 단계적 일상 가운데 칠십 퍼센트가 시월 말까지
이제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어, 다들 너무 잘했어요. 다, 아마도 다른 기수에 비교해서 엄청 잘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대통령은 미중과 한반도 문제가 통일 것이라는
예, 그냥 뭐 초급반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너무너무 잘합니다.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laughs> 아무튼 그런 사람들만 똘똘 뭉친 것 같아요. 서로 경쟁의식도 은근히 가지면서 하다 보니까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또 거기에 따라가려고 하고 이기려고 하고 <laughs> 그 경쟁 심리가 다 있잖아요.
국가 비밀정보
저도 자극이 돼서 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머리가 뜨겁습니다. 지금 뒷골이 많이 땡기고요. 그 에너지를 순간적으로 폭발을 시켰더니 아, 역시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하니까 긴장이 되고, 어떤 친구는 그 대본 들었던 종이가 덜덜덜 떨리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멀리서도 들릴 정도로, 이건 좀 과장된 표현이긴 하지만 떨리는 게 보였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사 일
저도 아마 그랬을 것 같은데 음, 목격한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나름 태어나려고 노력을 했, 했지만은 마음속은 불덩이 같이 뜨겁고 머리는 복잡하고 복잡했습니다. 네.
검찰이
어, 그래도 최선을 다했고요. 더 멋진 모습 보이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길이 잘 막히지 않네요. 어, 쭉쭉 잘 나가네요.
서울지법은 서울시장 후보와의
저희 인생, 인생대로도 탄탄대로로 이렇게 쭉쭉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막혔는데 오늘은 막힌, 막힐 일이 없네요.
지난 서울시장
뻥뻥 뚫렸습니다. 조금 일찍 끝내서, 어, 집으로 가는 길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십이
아무튼 어, 다음 주에는 이제 이런 방송이 없지만 삼 개월 동안은 없지만 일월 달을 기대해 주시고요.
검찰은 미국
어, 그래도 저는 유튜브를 계속 올릴 겁니다.
경제 서울 정상이 현지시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올릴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저를 기대하고 시-, 하시고 계신 분들 제 목소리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수다이 시대
응원해 주시고, 어, 마음속으로 책찍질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렌드라 모디 이날 사자회담을 양국 정상은 중국 경제 전략이라고 자유무역연합
어, 먼저 편에 올렸던 대원방송 그 유튜브 그냥 뭐 대수롭지 않게 올렸는데 이렇게 뭐 인기가 많은 줄 몰랐습니다.
평화에 의한
아, 참 감사합니다.
이상은 평양 신문지역
감사하고요. 어, 더 좋은, 어, 유튜브를 방송에서 녹음해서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도 수고하시고요. 좋은 저녁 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어, 미리말 킴이었습니다. 아, 굿바이. 안녕. 다음 주에 봬요. 예. 감사합니다.